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11월 4주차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15평은 5억 5천에서 6억 5천, 21평형은 7억 5천에서 8억 5천, 26평형이 9억 5천에서 10억 5천, 33평형은 12억 5천에서 15억, 38평형이 16억에서 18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첫 입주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수인분당선 구룡역과 3호선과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도곡역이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자차로 이동할 때도 양재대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이마트, 롯데백화점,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튼튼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대모산과 구룡산 숲세권 입지이며 단지와 가깝게 달터 근린공원, 양재천, 개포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단지 내 신설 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에 있고 중고등학교 모두 명문학군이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명 대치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으뜸 환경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11월 30일부터 24년 2월 28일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모든 것 상담 번호로 연락주세요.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